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이제 야구밖에 없다. 오늘 1야 9야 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, 어제는 뭐 유튜브 그
토토로 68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축구만 이제 하시는 분들, 뭐 그분들도 이제 그 야구 올려드렸어요. 왜냐면은 뭐 그 전날 K리그가 쌈 망한 것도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제는 야구가 몇 경기 없었긴 하지만은 괜찮아 보였다.
범죄이장 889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갈만한 것 같아가지고 올려드렸는데, 아무튼 어제는 뭐 별점 색칠해뒀던 거 그거는 뭐 다 들어왔습니다. 뭐 물부 같은 경우에는 뭐 주력은 들어왔고 부주력은 안 들어오긴 했는데, 근데 뭐지? 그 샌디 경기는 어제 설명했지만은 그 양키스의 그 세베리노 그때도 코로나 걸고 참았더니 머스그로브도 잘 던지다가 결국에는 참아졌네. 아무튼 뭐 물부 주력도 지금 뭐 저번에도 맞췄고 오늘도 맞췄고 뭐 내일도 3연승 잘 찍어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어제 뭐 야구는 뭐 요미는 오버가 더 좋아 보인다고 말해드렸고, 나머지 기아 경기가 비가 올까봐 오버를 못 찍겠다 했는데 비가 뭐 오기도 전에 두드려 맞는 부분도 있긴 한데, 아무튼 뭐 어제는 잘 됐다.
밀리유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야 3 오버요. 1야요. 어제 오버 그 뭐야 그거 안 떴잖아. 걔 안 떴는데 한신 경기는 그 뭐고 히로시마 <laughs> 걔 누구 또 주로 하는데 갑자기 뭐 비틀비틀 거리더니 뭐 하는 놈이고 그거. 아무튼 뭐 그거는 안 되던데. 그 인간은 뭐 비틀비틀 거리다가 끝나버렸노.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건 그렇고 오늘 이제 다시 뭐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야쿠르트 요미 선발 타카하시 대 스가노, 당연히 뭐 이름값적인 부분에서 스가노 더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뭐 타카하시 같은 경우에도 페이스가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최근에 뭐 소뱅 좀 완봉도 했고, 그다음 요미전에서도 뭐 이번 시즌 완투도 했고 컬스도 찍고 작년에도 한 번 빼고 무난한 피칭 보여줬다. 뭐 전체적으로 타카하시 지금 옛날에 뭐 스가노였다 그러면 이제 딸릴 부분이 있긴 한데 지금은 크게 뭐 딸릴 부분은 없다고 봅니다. 그리고 스가노는 여전히 스가노다. 그래도 잘해주고 있는 부분이 있다. 근데 확실히 옛날보다 떨어지는 게 보여지기도 했고, 최근에 근데 그래도 두 경기 동안 이제 무실점 피칭을 하긴 했는데 뭐 언제 맞아도 좀 이상하진 않죠. 스가노가 중간중간 맞는 구간들이 나오고 있고. 근데 이제 유독 야쿠르트 상대로는 졸라게 잘 던졌죠. 작년에 대부분에 잘 던졌는데 0점대 방어. 근데 올 시즌에 이제 한번 맞았다는 부분이 있죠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걸리긴 한데, 근데 나는 그래도 이 요미우리가 뭐 물론 최근에 페이스가 좀 떨어진 것도 있고 뭐 스가노상이 나오기 때문에 정배를 받을 줄 알았는데 역배를 줬다. 스가노가 나왔는데 역배를 줬다. 이거는 야쿠르트가 그래도 딱 타격감도 확실히 좋고, 선발에서도 크게 타카하시가 밀릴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긴 한데, 그래도 이 경기 자체는 뭔가 치열하게 갈 수 있다고 봐요. 스가노도 자신심이 있다면 두 번 연속 야쿠한테 두드려 맞을 것 같진 않고, 뭐 아주 매차게 맞을 것 같진 않고, 지난 경기 뭐 4이닝 4실점 이거보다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스가노가 역배 받았다. <laughs> 프렌을 찍고 있었다. 스가노가 1점 더 받고 간다. 뭔가 이쪽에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이 경기는 요미 프렌승 뭐 보도록 하고, 기준점 대비 6.5. 두 투수가 최근에 잘 던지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두 팀의 빠따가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잘 던지고 있다고 해도 그래도 이 빠따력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. 뭐 예전에 스가노도 아니기도 하고 타카시도 완봉하기도 했고, 뭐 완봉하고 보통 이제 쳐맞는 게 공식이긴 한데 1년에는 그런 게 잘 없긴 하죠. 근데 얘가 뭐 오노라든지 아오야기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 아니니까 그런 친구들 아니면 대부분 좀 실점을 또 깔고 가는 부분. 그래서 불펜에서 좀 맞고 하면은 이 경기는 오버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두 팀의 빠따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오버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코 대 히로, 이마나가 대 오세라. 이마나가 저번에 이제 한신전 아오야기 대 이마나가였나? 둘 다 뭐 잘 던질 거라 예상하는데 일단 이마나가가 털리고 그 다음에 아오야기도 쳐맞았죠. 근데 그 전까지는 잘 던졌습니다. 근데 보통 이런 에이스급 피처들이 물론 다음에 또 못 던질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잘 던지는 그런 이제 부분을 보여줄 때가 더 많죠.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이마나가가 히로전도 못 던진 것도 아니고 작년에도 컬스했고 이번 시즌은 컬스, 물론 그 순간에서도 실점을 좀 하긴 했지만은 컬스 피칭을 했다, 3실점 내주로 끝낸다, 그 부분에서도 믿음하고, 반대로 오세라는 지금 맛이 살짝 갔다. 그 세 번의 법칙도 끝났다. 뭐 교류전에서도 오릭스 소뱅전 쳐맞았고 야쿠르트 지금 빠따고 불타오르긴 하는데 그때 그래도 쳐맞았고 뭐 이닝도 소화도 못하고 처맞고 있고, 그렇다고 해서 히로의 빠따가 불빠따 아니야, 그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나마 뭐 다행인 건 오세라가 이 상성적인 부분 요코 상대로 뭐 괜찮은 부분, 이번 시즌에도 컬스풀의 경기들을 많이 찍어줬고 작년에도 뭐 평균적인 방어를 보면 1점대 확실히 요코 상대는 강했다. 그래서 오늘 개같이 부활을 할 것 같다. 그럴 수도 있긴 하겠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오세라가 좀 잘 던져준다고 해도 히로의 마무리인 쿠리바야시 지금 어제 경기도 그렇고 3연투 했죠. 물론 뭐 4연투도 나올 수 있어요. 일야는 쿠리바야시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캡나도 뭐 연투했고, 모리는 2이닝 먹었죠. 2이닝 먹은 부분도 있고, 반대로 요코는 뭐 야마사키라든지 에스코바 그래도 뭐 연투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더 나은 조건, 불펜도 나은 조건이기도 하고, 그리고 빠따적인 부분도 요코가 히로한테 밀릴 부분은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용기는 요코의 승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기준점 6.5인데 요경기는 오버 볼게요. 일단 오버. 오세라도 뭐 잘 던지긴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실점 깔고 갔고 불펜 현황도 좀 불안하기도 하고, 요 경기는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요코승의 오버. 자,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한신 대 주니치, 아오야기 대 오노. 요 경기 매치업, 뭐 둘 다 믿을 수 있는 투수. 특히나 뭐 아오야기는 이번 시즌에 솔직히 반대 까기가 힘들 정도로 잘해주고 있습니다. 요코전도 결국에 실점을 하긴 했지만 컬스를 찍었던 부분, 그 다음에 뭐 주니치 상대로 이번 시즌 완투했지만 아쉽게 <laughs> 패배를 했다는 거, 그게 좀 아쉽긴 하죠. 그리고 작년에도 뭐 6경기 나와서 한 번 정도 빼고는 뭐 깔끔한 피칭, 그냥 아오야기 믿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주니치 오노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뭐 야나기와 더불어서 흔들리는 부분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뭐 교류전도 그렇고 요미전에서도 그렇고 뭐 무실점 피칭, 뭐 오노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다. 그런 부분에서도 뭐 믿을 수 있죠 당연히. 그리고 한신전도 3경기 나와서 다 컬스풀 이상 찍어줬고, 그나마 뭐 흠을 잡으라 하면은 이 나고야 돔이 아니라는 거, 자기네 이제 홈이 아니라는 거, 그게 조금 뭐 약간의 뭐 단점이라고 볼 수 있긴 한데 뭐 크게 그런 거는 신경 쓰지 않는다.
네임드사다 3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둘 다 잘 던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한신이 좀 불안한 점이라고 하면은 그 지금 필승조 이와사다도 연투했고, 그다음에 알카는 그냥 못 믿고, 와타나베도 뭐 연투했고, 근데 그래도 어제 경기에서 그 이와자키가 복귀를 했습니다. 마무리 이와자키가 마무리해서 어차피 아오야기 거의 뭐 컬스풀 찍잖아요. 그 주니치가 빠다가 막 아주 좋은 것도 아니라서 긴 이닝을 소화해줬을 것 같다.
XJKBFFG85님 구독 2개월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와자키 정도 나온다. 그 다음에 그 사이 뭐 이와사다 또 3연타 했으니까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근본적인 이 경기는 둘 다 잘 던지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알카는 뭐 꺼져줘야죠. 그냥 답이 없잖아. 그 인간 나와갖고 불 지르고 그 2차전이었나? 그 두드려 맞고 내려갔잖아. 결국에는 이 경기는 빠다의 힘을 조금 더 실은 한신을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경기는 뭐 아오야기의 홈에다가 한신의 뭐 빠다가 좀 더 나으니까 한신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4.5. 또 4.5가 나왔는데 내 기억 속에는 4.5 거의 오버 떴던 것 같은데 언더를 뜬 적이 있었나?
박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총 4.5가 몇 번 나온지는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한 8.5대 8.5대 1.5 비율 아이가 오버에다가 아무리 뭐 두 투수가 잘 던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4.5는 오버를 봐야 되지 않나. 뭐 최근에 4.5 줬던 거 다 오버였던 것 같아. 그래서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되셨죠? 요거는 기준점이 5.5가 아니고 또 4.5니까 4.5면은 오버 사이드 볼게요. 그래도 점수 좀 낼 수 있지 않을까? 아예 둘 다 무실점 피칭을 또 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저 경기는 오버 볼게요. 오버.
한 번 정도 있었다고요? 아, 그래요? 뭐 아무튼 그 느낌이야. 8.5 대 1.5 느낌. 한 8.5 정도 오버 떴고 한 번인가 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언더 떠갔는데 4.5는 그냥 오버 찍을게요. 4.5면은 어떤 투수가 나와도 <laughs> 4.5는 찍도록 한다. 오버. 자, 그 다음에 이제 라쿠텐 대 세이브, 다나카 대 타카하시죠. 일단은 다나카 지금 5연속 패전 투수입니다. <laughs> 자기가 잘 던져도 패전, 못 던져도 패전. 그리고 꾸준하게 지금 다나카가 실점을 동반한다는 부분. 근데 많이 하진 않아요. 물론 소뱅도 참았긴 했는데 그 외에는 뭐 2에서 3실점 이 정도면은 그 타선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또 변태처럼 저번 이제 작년처럼 타선의 지원이 좀 안 된다는 부분도 있고, 뭐 세이브전 이번 시즌 괜찮은데 작년에 이제 대부분 좀 실점을 많이 깔았다는 부분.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실점은 어느 정도 줄 거라 생각해요. 반대로 이제 세이브의 타카하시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라쿠텐 하면은 좌투인지 우투인지 먼저 뭐 알고 가야 되잖아요. 타카하시 우투죠. 그래서 라쿠텐이 뭐 그래도 칠 수는 있겠죠. 근데 이제 나름 세이브에서도 일선발로서 믿을 수 있는 카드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, 나와서 뭐 잘 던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물론 다카하시 계속 말했지만은 이 인간도 이제 슬 이제 맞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뭐 중간중간 맞는 구간도 있잖아요. 얘가 꾸준하게 계속 잘 던질 친구는 아니란 말이지. 오늘이 그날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라쿠텐에 지금 빠따가 아주 불타오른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잘 틀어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, 그다음 라쿠텐전 이 상성적인 부분이 뭐 나쁘지 않죠. 이번 시즌도 컬스, 작년에도 컬스풀 뭐 찍고 하면서 다나카한테 뭐 상성적인 부분에서 꿀릴 부분 없다. 오히려 다나카가 좀 세이브전에 조금 걸림돌이 더 있던 부분 생각해서 거기다 또 세이브가 역배잖아요. 역배니까 여기는 요것도 치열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1점 더 받고 가는 세이브 프렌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세이브 프렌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이 경기는 언더 볼게요. 언더. 그냥 두 투수 다 그래도 어느 정도 호투를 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두 팀의 빠따가 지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득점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저득점. 아, 저득점이 아니라 정신이 나간대. 이거 5.5죠. <laughs> 정정할게, 정정. 그 밑에, 그 뭐야. 그 밑에 경기를 봤네요. 소뱅 경기를 봤네. 이 경기 오버 볼게요, 오버. 빠따가 별로 좋진 않긴 하지만은 그래도 점수 깔 수 있으니까. 아무튼 뭐 오버인데 뭐 별로 그락 아주 좋아 보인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오버 사이드 볼게요. 그럼 정신줄을 나왔네. <laughs> 밑에 거 소뱅 경기를 내가 보고 있었네. 됐죠? 오버 볼게요. 오버. 오버인데 뭐 아주 좋아 보인다 그런 부분 아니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할게요. 내가 적으면서도 이게 왜 언더지? 갑자기 생각이 들더라. <laughs> 아까 내가 분석할 때 분명 오버라 적어놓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. 지바롯데 대 오릭스.
자, 요 경기 일단은 지바롯데는 모토마에가 나오죠. 모토마에. 모토마에. 그 다음에 야마오카. 야마오카 이번 시즌에 와가지고 엄청 많이 빨아 제껴줬는데, 물론 이제 잘 들어올 때도 있고 저번 경기였지 세이브전에서 쳐맞았던 부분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야마오카가 모토마에보다는 낫다. 한 번 이제 털렸다고 또 털릴 거란 생각이 안 들어요. 지바롯데 자체가 물론 승은 잘 하고 있긴 한데 빠따의 힘을 아주 힘을 실으면서 잡는 것도 아니고, 저번 세이브전에서 사사키 미친 호투에 의해서 이겼지, 빠따가 솔직히 오릭스보다 지금 더 낫다라고 볼 수가 없다. 선발에서도 모토마에가 더 낫다고 볼 수도 없고, 그리고 작년에 모토마에 한번 맞았던 부분 있죠. 그런 부분도 있고, 야마오카가 지바롯데전도 이번 시즌 다컬스 찍어줬고, 전체적으로 투수에서 야마오카를 믿을 수밖에 없다. 물론 이 지바롯데의 최근에 이 어떻게 해서든 승리를 따가는 그런 부분 무시 못하긴 하지만은, 그래도 저는 야마오카 나오면은 믿습니다. 한 번 더 믿도록 할게요. 저번에 세이브전 두드려 맞았던 거에 대해서 복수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오릭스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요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, 오버. 오버. 지바롯데도 간간히 점수 내는 거 생각하고, 오릭스가 모토마에를 못 갈 거란 생각이 좀 안 든다. 그래서 요 경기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나고 미션이요. 알죠? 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이 이제 여섯 번째 경기. 소뱅. 소뱅 대 니혼햄. 센가 대 우와사와. 일단은 둘 다 믿을 수 있는 투수긴 하지만은, 센가 요새 좀 맞기 시작했어요. 초반보다 페이스가 떨어진 것도 좀 사실이기도 하고, 니오넴전은 크게 <laughs> 못 던지는 경우들이 잘 없죠. 왜냐면 니오넴이 하도 이제 작년 생각하고 올해도 아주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 그냥 만나면 잘 던진다. 그래서 오늘도 세탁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반대로 니오넴이 우와사와 그냥 우와사와 역배다. 그러면 이제 그냥 거의 무지성으로 <laughs> 니오넴 프렌 맨날 찍긴 했는데, 근데 우와사의 폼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, 문제는 우와사가 소뱅전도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잘 던지다가 한 번씩 참았는 구간들이 있어요. 소뱅 상대로는 그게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. 그리고 빠따적인 부분이 소뱅보다 니오넴이 더 낫다고 생각도 안 들고 연패를 달리고 있다. 물론 연패 스토퍼 우와사가 될 수 있겠죠. 근데 이게 홈도 아니고 원정이니까 원정에서는 더 빠따에 대한 수치도 내려가고 기대감도 떨어지고, 원래 우아사 하면은 그냥 프렌 찍고 보는데, 하필 또 상대가 그래도 서뱅의 생각이기도 하고 또 니오넴의 원정 생각하면은, 오늘은 우아사의 프렌을 못 찍겠다. <laughs> 그냥 불안하다. 최근에 너무 연패 타는 부분도 있고 요 경기는 생각 아니라 소뱅승 볼게요. 그래도 우아사 프렌은 나쁘지 않지만은 오늘은 아닌 것 같아.
나주운 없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오늘은 소뱅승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두 투수 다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요 경기는 언더 볼게요. 기준점이 좀 낮긴 하지만은 그래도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국야. 오늘은 비 소식이 없던 것 같은데 다 할 거겠죠 아마. 스탁 대 한승혁. 자, 요 경기 그냥 딱 봤을 때 용병이네 스탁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스탁이 오락가락해요. 케이티전 콜스풀 찍고 무실점 하긴 했는데 언제 조 터져도 이상하지 않는 투수죠. 기아전도 한번 쳐맞았던 기억도 있고, 반대로 한승혁은 쉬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 맞는 거 보면은 그냥 지금 믿을 수가 없어요. 두산전 이번 시즌 나쁘지 않게 5이닝 1실점 해도 그때랑 완전히 다르기도 하고, 그다음에 불펜 현황은 기아가 어제 결국에는 전상현을 썼죠. 써가지고 승리를 또 잡아갔다. 막판에 이제 분위기적인 부분 바다의 힘을 빌어서 이긴 것도 분위기도 좋긴 한데, 아무튼 전상현도 3연투에서 오늘 못 나올 거고, 정해영 마무리 있긴 하지만 직전에 참아졌죠. 그런데 불안감도 있을 거고, 여러모로 그래도 한승혁보다는 스탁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있고, 불펜 현황도 조금 더 두산이 낫다. 근데 두산의 불펜이 극강의 불펜은 아니긴 하죠. <laughs> 그런 쓸 수 있는 자원들이 좀 있다는 거, 그런 거 생각해서 두산 승 보고, 그 다음에 요 경기는 오버 사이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버. 아까도 말했지만 스탁 그렇게 믿을 수 있지 않아요. 그리고 기아가 어제 빠다 힘을 빌어가지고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도 빠다 흐르면 될 것 같고, 스탁도 좀 점수 내고, 두산 불펜도 그렇게 믿을 수 없으니까 좀 까고, 두산도 물론 한승혁과 이 뒤에 나올 이 불펜 애들 때릴 수 있다고 봐요. 그래서 경기는 오버사이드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쓱 대 엔씨 폰트 대 루친. 요 경기도 두 투수 다 믿을 수 있어요. 폰트, 루친 둘 다 지금 잘 던지고 있는데 <laughs> 잘 던지고 있잖아. 딱히 말할 게 없다. 엔씨전도 나쁘지 않았고, 루친도 슥전 다 콜스풀 찍었고, 작년에 조금 맞았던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작년은 작년이고 또 올해는 올해니까 잘 던질 것 같아요.
요거는 뭐 기준점이 당연히 이 정도 주어지는 게 맞긴 한데 선택지가 솔직히 오버를 가려면은 이 두 투수가 한 조금 실점을 조금 하고 뒤에서 터져야지 오버가 뜨지 않을까. 근데 두 투수가 긴 이닝을 끈다. 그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고. 근데 요거는 그냥 언더 찍을 수밖에 없다. <laughs> 언더. 그 다음에 승패는 좀 비슷한 애들 나오면은 그래도 1점 더 바꿔가는 애들이, 1점 뭐 더 바꿔가는 게 낫지 않나. 그래서 여기 이게 언더에 그냥 NC 프랜승 정도 뭐 찍어보시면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할게요. 그 다음에 뭐 새로 들어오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155분 보고 계시는데 추천은 여전히 뭐 50개네요. 50개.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어차피 이제 몇 경기 안 남았는데 빨리 추천 타임. 우측 하단에 추천 좀 눌러주세요. 물 한 잔 좀 마시고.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우측 하단에 72개네. 100개까지만 좀 채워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냐.
증0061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0061님도 감사드리고 추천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자, 롯데 대 키움, 이인복 대 한현희. 일단은 이인복도 말을 계속했지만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는 투수. 그냥 최근까지 잘 버티고 있었다. 이런 부분 보여주고 있다. 뭐 지금 또 막고 있죠. 기대치가 별로 없다. 그리고 키움전 뭐 작년에는 불펜으로 나오기도 했고 뭐 선발로 나오기도 했는데 한 번 잘 던지고 한 번 뭐 맞았다. 한 번 뭐 그런 부분. 그래서 뭐 반타작 정도. 뭐 크게 신뢰가 없다. 반대로 키움의 한현희가 지금 뭐 무실점 피칭을 <laughs> 3경기 연속하고 있죠. 롯데전, KT전, LG전 다 이제 컬스프레 5.2이닝에 잘 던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한 가지 조금 걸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한현희가 지금 3경기 나오면서 무실점 피칭하고 뭐 이닝도 소화하고 잘하긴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좀 길게 쉬고 나왔거든요. 정상적으로 하면 이제 원래 국야는 6일 만에 나오잖아. 6일 만에. 뭐 5일 쉬고 이제 6일 만에 등판을 한다. 근데 여태까지 그게 아니었고 다 길게 쉬고 나왔을 때다. 근데 오늘은 이제 정상적이게 이제 6일 만에 나온다는 거. 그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해요. 다른 데에 있어서 뭐 8일 쉬고 아니면 11일 만에 등판하고 하는데 그게 조금 변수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인복보다는 한현희가 낫지. 그리고 이 사이드 계열은 이제 롯데 타자들이 잘 칠 수 없는 구조잖아요. 타자들이 딱 봐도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키움이 확실히 롯데보다는 성적적인 부분도 낮고 뭐 분위기적인 부분도 낮고 빠따적인 부분은 뭐 롯데도 빠따는 있긴 한데 그래도 키움이 뭐 꿀릴 부분도 없고 이 경기는 키움승 볼게요.
시나인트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키움승. 아까 말했듯이 뭐 한 가지 정도라고 하면은 한현희가 여태까지 좀 길게 쉬고 나왔는데 오늘은 정상적인 이 6일 만에 등판이라는 거, 그거 빼면은 뭐 키움이 낫지 않나. 불펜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고 키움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이 경기 일단은 2인복 참아줄 것 같고, 키움의 한현희도 아까도 말했지만 그 좀 불안한 감, 그거 생각하면 오늘은 그래도 실점 좀 깔고 가지 않을까 생각도 있고, 저 경기는 오버사이드 둘 다 빠다는 나쁘지 않으니까 오버사이드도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다. 애들 이름을 롯데에 더하는데 늘 성적은 <laughs> 롯데가 뭐 그렇죠. KT 대 LG, 고영표 대 임찬규. 자, 일단은 고영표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잘해요. 그 기적의 공식, 완봉 다음에 쳐맞는 게 공식이긴 한데 바로 롯데 완봉하고 두산전 퀄스플 찍고 그냥 잘합니다. LG전도 뭐 작년 생각해도 잘했고, 근데 올 시즌 한번 매차게 맞은 부분이긴 한데 뭐 그거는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다시 또 폼이 올라왔고 뭐 잘 던질 수 있지 않을까. 반대로 임찬규는 이제 뭐랄까, 얘도 마찬가지 많이 쉬고 나왔을 때 좀 믿을만한데 얘도 정상적인 그 루틴으로 나오죠. 그 부분에서 신뢰할 수 없고, 공 자체가 <clears throat> 그 작년 막판에보다 더 좋아졌다는 부분도 안 되기도 하고, 근데 임찬규가 KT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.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뭐 무난하게 5이닝 무실점. 근데 그래도 임찬규보다는 고영표가 낫다. 그리고 빠따는 LG가 물론 그 우리 보약인 한화 상대로 많이 돌리긴 한데, 근데 그때는 선발 상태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잖아요. 근데 오늘은 선발이 고영표면 빠따가 확 죽을 가능성이 있고, 반대로 KT는 NC전 빵 득점을 내긴 했지만은 임찬규 상대로는 어느 정도 점수를 뽑아냈을 것 같다. 솔직히 고영표한테 한 뭐 3, 4점 이 정도만 뽑아줘도 잘 틀어맞고 이기지 않을까. KT 승 언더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오늘의 마지막 경기, 한화 대 삼성, 장민재 대 뷰캐넌.
장민재는 솔직히 뭐 김민우보다 떨어진다고 계속 말해드렸죠. 뭐 얘는 진짜 잘 던져도 5이닝 뭐 2실점 하잖아요. 그 뒤에 불펜들도 뭐 하나가 <laughs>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냥 뭐 장민재가 그 정도 끌어주면은 희망은 있긴 한데 별로 믿고 싶지가 않네요. 뭐 삼성전을 뭐 길게 나와서 잘 던졌던 부분도 딱히 없고, 반대로 삼성의 뷰캐넌은 당연히 장민재보다 믿을 수밖에 없죠. 믿을 수밖에 없고, 뭐 최근에도 다크호스의 피칭을 보여줬고, 한화전도 뭐 작년에도 괜찮았고 올해도 괜찮았고. 근데 문제는 이제 삼성의 빠다가 그지라는 거. <laughs> 지금 저 세상 간 빠다 문제긴 한데, 근데 그래도 한화 지금 뭐 무승부 그때 한번 캤던 거 빼고는 지금 몇 연패고, 한화 두 자릿수 연패 도전 경기라고요 오늘? 아, 그럼 9연패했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이미 했는데? 그 무승부 하나 빼면은 둘, 넷, 여섯, 여덟 이미 10패 했는데? 아, 이미 10패 했는데요. <laughs> 아무튼 이 끔찍한 이 한화 뷰캐넌 상대로 연패를 끊는다? 아, 물론 그게 이제 국야에서 흔히 나올 수 있는 광경이긴 한데, 삼성이 빠따도 그지긴 한데, 그래도 자존심이 있다면은 삼성이 이거는 이겨주지 않을까. 뷰캐넌을 내보냈는데 자기들도 연패를 타고 있는데 여기서 뷰캐넌을 내고 또 진다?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라는 느낌으로 그래도 삼성승 볼게요. 다음에 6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. 뭐 삼성 빠따가 지금 안 돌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뷰캐넌의 호투 속에서 승리를 가져간다는 마인드. 경기는 삼성 승의 언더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이제 국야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